안녕하세요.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. 아, 큰 항아리 하나가 있어서요. 아, 옐로우 체인하고요. 배풍등을 한번 이렇게 심어봤답니다. 그런데 아주 잘 크고 있네요. 배풍등도 꽃도 피워주고 있고요. 이쁘죠? 아, 여덟 시가 다 되니까 이제 좀 시원해졌네요. 오늘 너무 더웠죠? 더위에 건강들 조심하시고요. 은쑥 두 포트를 사다가 화분에다 심었는데 그 장마에도 끄떡없이 아주 예쁘게 잘 커졌어요. 그래서 한번 찍어봅니다. 쪽두리꽃도 씨 받아서 파종한 건데 예쁘게 피고 있네요. 목수국, 목수국 옆에 에렌지움. 깜깜하니까 약간 색깔이 이상하게 나오지요? 그래도 예뻐요. 저희 집에 보라꽃 잔치가 벌렸네요. 분홍 아나벨, 저 안에는 누비 아나벨, 리아트리스 울타리 속에서 예쁘게 피워주고 있지요. 꽃꽂이용으로 누가 심어달라 그래서 이렇게 조를 한 포기 심었는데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. 글쎄, 이게 문빔인가요? 주황색도 있고 주황색을 심었는데 이렇게 노랑이 섞여서 나오고 있답니다. 그 저희 집에 미국조, 뭐 흑조, 밀렛 예뻐서 한번 받아다 심어봤거든요. 네, 한번 보세요. 특이하고 예쁘죠? 실물로 보면 너무 예쁘답니다. 예뻐서 많이 잡아보고 가고 싶네요. 폼폼 다알리아래요. 이게 빨강 예쁘죠? 이 다알리아는요, 작년에 과천에서 사다 심어가지고 구근을 놨다가 올 봄에 심은 거랍니다. 이 다알리아는 언니네서 한 포기 얻어다가 심었는데 이게 꽃이 다 크면 사람 얼굴만 해요.
제가 참 좋아해서 글로리오사는 한 번 더 찍고 가고 싶습니다. 이쁘지요, 글로리오사. 저희 집의 백합이 아주 폭죽 터지듯이 빵빵 뻥뻥 터지려고 아주 빵빵하네요. 글라디올러스는 언제 핀지도 모르게 피어서 지고 있네요, 벌써. 노랑 에키네시아가 이렇게 예쁘네요. 직접 보면 더 예쁘답니다. 이 늦은 시간에도 나비가 놀러 왔어요. 노랑, 분홍, 흰색, 진달래색 아주 잘 어우러져 가지고 여기저기 막 꽃천지예요. 꽃천지. 아직은 저희 집에 꽃이 엄청 많이 피어 있답니다. 미역취하고 범부채가 아주 어우러져서 예쁘게 꽃을 보여주고 있지요. 근데 꼭 밭 가상에 심어야지, 꽃밭 가상에 심어야지. 이거는 작은 꽃 옆에 심어놓으면 밭을 다 망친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. 이상입니다.